와, 진짜 대박. 와, 이거는
문제는 요 앞도 있다니까?
여기 저쪽 건물 이쪽에 보이는 거.
음.
이게 다 지식산업센터라고? 이 화면에 들어오는 게?
아,
와, 대박. 저건 아파트 아니야?
저기 저것만 아파트.
저 기둥 두 개는? 아, 저것만 저, 저 로얄 두크 저건 아파트고 이거 이것도 다.
저 저기 저기 삼성 있어요. 삼성 삼성 저기 뭐더라 에듀센터야. 그래서 삼성 사람들이 많아서 저쪽에 카페가 많아요.
음. 야, 근데 이거는 진짜 건물 어마어마하다.
나머지는 뭐 이 건물보다 저 건물이 더 커요. 저쪽 옆에 앞에 지금 짓고 있는 거. 저쪽에 짓고 있는 거. 나는 저기에 이제 음식점이 많이 들어오기를 원하는 거지.
아. <laughs>
내가 원하는 건. 어차피 여기 더 이상 사람들이 더 이상 업체가 많이 있을까? 나같이 이렇게 좁게 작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까? 많아봐야.
힘들지. 내가 봤을 때 힘들어. 그렇게 하기.
그러면은 여기 분양받은 사람들.
우리나라 오십 대, 육십 대, 뭐 사십 대 중에서 일 인 기업으로 창업해서 기술이나 제조업 할 수 있는 사람 비율이 엄청 낮을 거라고.
아, 그래서 저기 그 저기 보니까 그냥 물류창고를 하는데 제조업이라고 하긴 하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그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? 여기도 여기도 지금 짓고 있고.
이거는 식당 같은데? 이게 붉은색 건물은? 와, 이 옆에도 있었네, 건물이.
아, 이거 같이 같은 건물이에요, 같은 건물.
와, 대박.
아직 분양 안 됐어요.
이거는 한 화각이 안, 안 잡힌다. 씨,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되는데? 와, 건물 진짜. 후.
이거 이 동네가 뭐?
야, 동탄역 앞에 미친 거 아니야? 이렇게 아시들 이렇게 많아.
예?
어, 지식산업센터 너무 많아. 응?
여기 여기도 지, 지금 지타워 짓고 있죠?
대박이야. 좀 많긴 하다.
예?
많긴 많아.
여기 건너도 엄청 많아요. 건너도 금강타워 뭐 겁내 많아요. 여기는 이- 그리고 저기 저기가 제일 크대요. 저기 저쪽 끝에 지금 새로 저기 짓고 있는데.
저 빨간색 저거 펜스 쳐져 있는데 저기
예, 예, 현대 엔지니어링 저기요.
별로 안 커 보이는데 겉보기에는?
겉보기는 안 커 보이지만 힐스테이트 저기 저기 큰 게 저게 저 건물이 두 동이잖아요. 저 끝에 보면은.
어...
그러니까 그다음 뒤에 세 동, 총 세 동일 거예요. 세 동인가 네 동 붙어 있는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이런 타워들이 세네 개 붙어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큰 타워들이.
어, 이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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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